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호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인기 많고 판매율 좋은 국내 풀사이즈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깔끔하고 멋진 블랙바디의 기아의 더뉴모하비 차량 4륜구동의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금액도 굉장히 저렴한데 스펙이라든가 차량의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정말 모든 세 가지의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 아직까지 유일하게 프레임 바디를 쓰고 있는 SUV 중에 하나죠. 이제 프레임 바디를 원하시는 분들의 선택지가 점점 더 좁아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정말 인기 많은 SUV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더뉴모하비 4륜구동 프레지던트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2017년형 17년 1월에 최초 출고한 15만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한 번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아두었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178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 컨디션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기존에 타셨던 오너분께서 소모품 관리 어떻게 해주셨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 보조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도 안전에 관련된 오일인 만큼 꼼꼼하게 신경 써서 체크를 하셔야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식용유빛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전에 타셨던 오너분께서 소모품이라든가 경정비에 있어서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교환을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지금 소모품 관리 상태 매우 괜찮았고요. 사전에 시운전까지 해봤을 때도 차량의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특이사항 없이 컨디션 매우 양호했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3000cc의 6기통 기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정숙하고 이음소리 없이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고요. 엔진 카바에 손을 얹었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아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볼 텐데요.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연기가 올라온다거나 전혀 특이사항 없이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매우 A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몰딩 가니쉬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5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18인치 크롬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휠의 까짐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느껴지지 않고 있는데요. 프레지던트 등급이기 때문에 크롬 마감재로 덮여 있고요. 사이드 미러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블랙 도장인데도 굉장히 깨끗한 외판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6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역시나 18인치 크롬 휠에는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없이 아주 A급의 컨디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뉴모하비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묵직한 박스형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까짐이라든가 기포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느껴지지 않고요. 전체적인 마감재에 특이사항 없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 같은 경우에도 주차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 뒷바퀴 크롬 휠에도 휠 스크래치 하나 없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roof rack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도 역시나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썬팅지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뒷도어부터 앞도어에 역시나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조석 앞바퀴 휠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지는 적정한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 유리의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특이사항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닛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에 의한 붓터치 자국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보이시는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차는 현상은 전혀 없고요. 아주 맑고 투명하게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의 주요 옵션으로는 360도 around view 기능을 위한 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그릴이라든가 범퍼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된 부위는 딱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뉴모하비 차량 지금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확실히 패밀리카로 쓰거나 차박이나 여행용 쓰시기에 적합한 트렁크 적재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6대4 폴딩을 했을 때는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1열, 2열의 실내감 못지않게 굉장히 좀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신 모습이 좀 인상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셨을 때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에 까짐이라든가 스크래치는 전체적으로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 역시나 풀 사이즈 차량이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넓고 여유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15만 킬로가 좀 넘어가는 주행거리인데도 불구하고 2열은 거의 사람을 많이 안 태우셨다고 하는데요. 정말 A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죽의 쿠션감 매우 잘 살아있고요. 해지거나 까지거나 오염된 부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2번까지 전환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의 까짐이라든가 플라스틱 마감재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SUV 차량치고 실내 컨디션이 상당히 좀 깨끗한 편인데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가죽 핸들에도 해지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앞쪽으로는 사륜구동을 제어하는 다이얼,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패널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360도 around view 기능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좌우측 모두 아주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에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전후방 감지 센서, 핸들 열선, 카메라 버튼, 운전석과 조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느껴지지 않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더뉴모하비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사륜구동의 프레지던트 등급, 거기에 추가 옵션까지 모두 들어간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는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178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이 제일 메리트가 있었지만 그 외적으로 스펙이라든가 차량의 전체적인 관리 상태까지 모두 다 양호했던 것 같은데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 내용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항상 친절하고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